저는 일곱 살과 네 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고요. 절대 후퇴란 없습니다. 앞으로 전진, 고고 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여섯 살, 두 살 두 남매를 육아 중인 팔이 년생 포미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. 저는 브로콜리에 집착하는 콜리맘이에요. 반갑습니다. 저희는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하고 아이들의 먹거리 교육을 하고 있는 맘이랍니다.
이런 세 맘들이 모여서
육아를 하는 엄마, 아빠, 결혼 전에 싱글 남녀 모두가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
그리고 먹거리에 대한 정보도 알려드릴게요.
세 맘들의 다양한 이야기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